안녕하세요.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동국대학교 행정대학원 겸임교수 서울법학과 부동산연구소장 김철중입니다. 어, 제가 이십팔 년 동안 경매를 하면서 어, 여러가지 어, 제가 경매 직접 받아가지고 어, 구제된 경우라든지 아니면 손님 거 어, 했던 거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떠한 어, 경매를 잘못 받았을 때 이 구제를 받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뭐 소송이든 뭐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든 나이정제든 어, 각종의 제도가 있지만 제도가 있다고 다 받아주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어, 법, 법에 규정된 것과 판례와 사안포섭, 그리고 그 전문가의 그 이 사례에 내가 받은 것, 특히 뭐 재개발 재건축 관련해도 문제가 많이 되고요. 경매 어, 회사 경매 오래 하신 분들도 사고 많이 납니다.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이나 다른 특수물건 공부를 많이 하셔야지 어, 대, 대충 해갖고는 주식도 마찬가지. 저도 주식도 오래 하고 부동산도 오래 했는데 돈 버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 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거기 어, 참여하는 사람들이 어, 그 이 제로섬이기 때문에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어, 소수가 돈을 벌고 다수는 돈을 잃어요. 그래서 공부를 제대로 해야 되고요. 우리가 이 경매에 내가 오늘 만약에 수요일이다. 수요일날 낙찰을 받았는데 아 잘못됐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주 수요일까지 칠 일 동안, 왜냐면 초일 불산입이라서 오늘 수요일이면 다음날 목요일부터 계산해서 칠 일이 되는 다음 주 수요일까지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칠 일 동안 매각 불허가 신청했는데 요거는 민사집행법 백이십일 조에 일곱 가지 사유가 있어요. 일곱 가지 사유가 있는데 뭐 경매 능력이 없다든지 자격이 잘못됐다든지 강제집행을 허가할 수 없다는 일 호고, 아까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부동산을 매수할 능력이나 자격이 없는 게 이 호고요. 그리고 이제 삼 호가 그 매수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 최고가 매수 신고를 내서 매수 신고를 한 경우, 그리고 사 호가 최고가 매수 신고인 그리고 그 대리인 최고가 매수 신고인을 내세워 매수 신고를 한 사람이 민사집행법 백팔 조 각호의 가운데 어느 해당에 해놔야 되는데, 이런 경우는 잘 없어요. 사실은 오 호하고 육 호, 칠 호를 많이 하는데, 오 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저매각 결정, 이게 감정평가잖아요. 이게 어 일반적으로 경매에 넘어갔을 때 감정평가한 거하고 그 재개발 재건축 될 때 그 당시에 감정평가하는 이게 갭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고 많이 나요. 그리고 어, 재결 재건축 공부를 깊이 있게 많이 안 하면 사고 많이 납니다. 그 경매든 경매 아니든 매매든요. 그리고 일괄 매각가격 결정, 그리고 매각 물건 명세서 작성에 중대한 흠이 있을 때 매각 물건 명세서가 있잖아요. 현장조사 확인서도 있고 비고란에 이렇게 써놓는 것도 써야 할 것을 안 썼다든지 이런 것도 중요하고요. 이 아까 백이십일 조 일곱 가지 사유에 이제 이게 오, 오고 일곱 가지 있는데 이 일곱 가지를 다 할 수 있어요. 매각 불허가 신청은. 근데 내가 불허가 신청했는데 안 됐어요. 허가로 확정됐어요. 그럼 일주일 동안 <coughs> 이 적시 기간인데 십여 년 전에는 옛날에 내가 쓰는 가격에 십 퍼센트를 보증금으로 냈걸랑요. 내가 십, 어, 감정평가 금액이 십억인데 내가 십이억에 쓰려면 십이억에 십 퍼센트인 일억 이천을 가, 그 보증금으로 냈는데 이거 민사집행법 바뀌면서 그렇게 안 하고 지금은 최저 매각 가격을 십 퍼센트로 해요. 무슨 말인가 하면 지금 그 경매가가 감정평가가 그 금액이 십억이라도 서울 같은 데는 물건의 종류에 상관없이 이십 퍼센트 저감되고 지방은 삼십 퍼센트 저감되거든요. 지방에는 경기도도 포함돼요. 이 이십 퍼센트 저감되를 쓸 때 그 만약에 떨어지잖아요. 이십 퍼센트씩. 그 가격의 십 퍼센트를 지금 내잖아요. 근데 여기서 일주일 지나고 또 일주일 즉시항고 기갈 때는 추가로 내가 옛날처럼 쓴 가격의 십 퍼센트를 그 항고 보증공탁을 내야 돼요. 이, 이때는 현금공탁을 해야 돼요. 공탁에는 다섯 가지가 있걸랑요. 변제공탁, 보증공탁, 이게 담보공탁인데 집행공탁, 뭐 가압류 가처분, 그 가압류 해방공탁, 이런 게 집행공탁, 그리고 요 보강공탁이 아까 보증이고 담보가 보증이면 여기 보강공탁, 몰취공탁이 있는데 요 집행공탁하고 변제공탁이 변동이 많았어요. 형사공탁이나 임차인 사원 변제공탁 제가 유튜브에도 많이 올렸는데 요 변제공탁이지만 요 집행공탁하고 사이에 가압류 있을 때는 원래 변제공탁했다가 나중에 집행공탁했다가 이거에 따라서 어, 사유신고하니 많이 그 제도가 옛날부터 수십 년 동안 많이 바뀌었걸랑요. 근데 또 놓으면 이제 재판으로 가기 때문에 즉시항고 어, 돈도 많이 가 있고 나중에 돈이 다 날아갈 확률도 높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주 지나면 삼십 일 날 대금 납부 기간 주잖아요. 이때 할 수 있는 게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이에요. 이때는 아까 민사집행법 백이십일 조의 일곱 가지 사유 중에 오 호까지 했잖아요. 육 호가 뭔가 하면 이제 천재지변의 여러 가지 이제 자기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부동산이 현저하게 훼손되거나 부동산에 대한 권리관계가 변동된 사실이 경매 절차의 진행 중에 밝혀진 때, 자, 이때, 이때는, 어, 요 육 호만 백이십칠 조 민사집행법 매각허가결정 취소 신청이 돼 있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백이십일 조 일곱 가지 매각 불허가 사유인데 사실 이 조문에는 매각 허가에 대한 이의 신청으로 돼 있어요. 매각 불허가는 암만 찾아봐도 안 나와요. 사람들이 이제 경매, 어, 십 년 안 하면 진짜 자기가 초, 초짜라고 생각했는데 부동산도 이 자기가 좀 안다고 생각했을 때 운전도 그렇고 사고 나거든요. 항상 겸손해야 되고요. 이 처음에 이제 제도가 있는 거 알아도 잘 써먹지도 않고, 어, 저처럼, 어, 그 한국민사집행법 여러 학회에서 법관님들, 부장판사님들, 때로는 대법관님들, 그리고 교, 교수님들 이렇게 연구하고 바-, 논문 발표하고, 최근에도 제가, 어, 이 경매 관련해서 논문 두 편을 냈어요. 제가 제 목표가, 어, 책 백 권, 논문 백 편을 쓰는 게 목표거든요. 법학 박사이고요. 요 이제 경매 공신력이나 부당이득 관련해서도 냈고 오월 삼십일 날도 출간됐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해도 경-, 실무도 이십팔 년 하고 해도, 어, 어려운 거예요. 상당히 저는 법무사, 행정사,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다 있고 다 세 개를 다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리고 육 호가 그거고 칠 호가 경매 절차 그 밖에 중대한, 중대한 잘못이 있는 경우인데, 이 오, 육 호, 칠 호 하는데 매각불허가신청 때, 어, 승부를 걸어야 돼요. 여기서 안 됐으면 나중에 육 호밖에 안 되는데 잘못해갖고 오 호나, 물론 트집을 잡을 때, 하자를 잡을 때, 어, 그럴듯하게 포섭할 수는 있는데 쉽지가 않아요. 그게 이제 파-, 우리나라는 판례도 많지가 않아요. 안 된 거는 되게 많지만 됐는 게 몇 개 안 되고, 그, 그 다른 나라는 일본이나 다른, 우리는 대륙백회잖아요. 독일하고 이래서 경매 제도가 여러 가지 좀 비슷하고 다른 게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경매 그 돈이 묶이니까 소송까지 안 가고, 보통 경매 법원 자체에서 불복이 있으면 소송 안 가고 거기서 해보고 안 되면 또 다른 물건을 잡고 이런 경우, 이런 경향이 있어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큼직큼직한 사건도 많이 해결해 봤어요. 이 사건 관련해갖고 유튜브에도 많이 올려놨는데, 이게 부동산 공부도 같이 해야 돼. 행정사 공부, 공부를 많이 해야 돼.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대전에 제가 해결한 거 이제 태양광이나 이런 것도, 어, 이 사람은 땅 자체는 십억이 안 되는데 이제 태양광 이런 걸 인수받을 거라고 생각해 가지고 비싸게 샀는데, 이, 그 인허가가 자기한테 승계 안 되는 경우 있어요. 이런 거를 인허가 관련해 가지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그 시청이든 아니면 군청이든 다 가가지고 확인해도 뭐 농지취득 자격증명이든 인허가든 뭐 된다고 이렇게, 어 쉽게 얘기하고 자기가 제대로 검토 안 하면 크, 크게 돈을 날릴 수 있어요. 보증금 뭐 수, 수억, 수십억도 날릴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되고요. 이 글 쓰는 게 맞아요. 뭐 소, 소송이든 어 뭐 신청 사건도 되게 많고 등기도 있잖아요. 자기가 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건 아닌데 전문가가 어 수십 년 자기가 일을 했는 거하고 본인들이 쓰는 거는 수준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그거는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고 맨날 하는 사람은 똑같은 글을 써도 그게 다르잖아요. 그냥 뭐 한두 장 이내 풍자적으로 적어갖고 안 돼요. 그분들도 법원 공무원들도 어 이 년에 한 번씩 로테이션 되는데 이게 제대로 해주려고 해도 근거가 정확하지 않으면 겁나잖아요. 나중에 막 해줬다가 다른 이해관계인들이 소송 들어올 수 있고 뭐 배당이라든지 아니면 부당이득 소송, 소송 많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국가배상소송이라든지 그리고 법리적으로 잘 엮어가지고 근거에 맞게끔 어 실무제요나 아니면 판례 근거를 딱 하고 어 유사 사례, 성공 사례 그런 것도 딱딱딱 해야지 어 성공할 수 있고요. 성공률은 되게 낮아요. 뭐 다른 사건이고 뭐든지 그래요. 뭐 뭐 다 쉽게 쉽게 하면 누가 못하겠습니까? 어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지금 작년, 재작년 말부터 이제 경매 사건이 많이 늘었는데 사람들이 막 경매 받아달라고 낙찰대리, 경매 입찰대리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권리 분석도 많이 하고. 근데 저는 뭐 돈 버는 게 목적이 아닌 사람이거든요. 정당하게 그냥 서민들 돕고 뭐 그 일하는 재미가 있는 사람인데 연구하는 재미, 뭐 한 번 인연이 되면 끝까지 가는 주의라 가지고 이렇게 장래에 이 사람이 불리하다 이러면 안 하고 매각불허가 신청이 왔는데도 그 제가 이렇게 권리 분석해 보면 잘 받은 경우도 있어요. <laughs> 이게 경매라는 게 이제 내가 처음에 잘못 받았는 것 같아도 나중에 어 가지고 있으면 또 돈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저도 옛날에 그래 봤고. 근데 이게 뭐 하다 보면 또 이제 대출도 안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상황에서 다, 다른 거 터지 잡으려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 정확하게 법리적으로 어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어 제대로 이거를 이제 버무려 가지고 어 이해시키고 법리적으로 하는 게 중요해요. 요즘은 뭐 뭐 이렇게 뭐 야매로 뭐 이렇게 한다든지 그, 그렇게 큰일 나는 세상이고요. 뭐 이렇게 위변조 한다든지 이런 게 세상에 큰일 나 형사처벌 받고 바로 고소당해요. 고발당해요. 정당하게 법리적으로 가야 돼요. 저는 손님 딱 보고 엉뚱한 얘기하고 저기 하면 바로 내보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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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가지고 뭐 돈 벌 필요도 없는 거거든요. 그, 그리고 여러분들 어, 힘내시고요. 어, 그 도울 일 있으면 어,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이상 법학박사 김철중입니다. 뭐 제가 영상 만 천 개 가까이 올렸는데 구독자가 아직 이제 만 천 명 아예 안 되고 거의 한 개 올렸을 때 한, 한 명씩 늘어나는 것 같아요. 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이런 얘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laughs> 해야겠더라고요. 예, 좀 영상 많이 봐주시고, 어, 응원 주시면 제가 더욱더 많은 제 이야기 보따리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어, 학교에서 가르치기도 하고 제가 배우기도 하고, 어, 박사 따도 또 여러 가지 공부도 하고 해가지고 바빴는데 이제 좀 자주자주 새로운 것도 많이 올리겠습니다. 응원 많이 주세요.